안녕하세요. 리뉴메디 알콩달콩티비 김혜령입니다. 오늘은 리뉴메디 어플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어, 리뉴메디 어플은 이렇게 생겼어요. 혹시 지금도 내 핸드폰에 리뉴메디 어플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리뉴메디라고 검색을 해서 다운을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어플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처음에 어, 이렇게 전체 화면이 뜨게 돼요. 어, 리뉴메디라는 로고가 보이고 회사 소개, 경영이념, 제품 소개, My Office 이렇게 버튼 보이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최근에 출시된 제품들 설명이 보이고 있고 회사 소개, 그리고 오시는 길, 씨이오 인사말, 그리고 각 제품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둔 게 보이죠? 여기에다가 밑에 보시면은 이제 또 따로 회사 소개, 제품 소개, 이렇게 My Office 이런 식으로 버튼들이 보여요. 그러면 이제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으면은 어디로 가야 되나요? 라고 하면 여기 상단에 보시면 My Office 보이죠? 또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My Office 또 있으실 거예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로그인 창이 나오죠. 이 로그인 창에 회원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회원번호는 리뉴메디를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계신 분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라고 해서 부여를 받으시면 돼요. 회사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더라도 회원가입을 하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업자를 통해서 부여받은 회원번호를 누-, 검-, 어, 입력을 하시고 비밀번호를 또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또 화면이 바뀌었죠? 여기에서, 어, 주문관리라는 내역이 바로 가운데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어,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쭉 보시면, 어, 여기 더보기라는 버튼도 있어요. 그래서 쭉 더 눌러서 또 보다가 원하는 제품이 없다 그러면 또 더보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어, 너무 제품이 많아서 바로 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이렇게 건강식품이라고 하면 건강식품은 또 따로, 그리고 디바이스를 클릭을 해주시면 디바이스 제품 따로, 그리고 화장품, 코스메틱 클릭해주시면 화장품 따로, 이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주문을 해볼 텐데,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신바이오틱스 요거를 하나 주문을 하고, 그러면 하나라고 이제 수량을 변경을 해주시고요.
장바구니 담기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장바구니 상품이 담겼습니다. 장바구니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어, 아니요를 눌러주시면은 나는 좀 더 구경을 해보고 다른 제품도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고요. 네를 눌러주시면 바로 장바구니로 이동을 하는데 저는 제품 하나 더 담아볼게요. 최근에 나온 리뉴밀 퍼플이에요. 두 팩에 구만 구천 원 있죠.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하나 또 담아서 장바구니. 어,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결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를 눌렀더니 이렇게 장바구니로 넘어오게 됐고요. 여기에서도 내가 뭘 선택을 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 어, 신바이오틱스를 내가 하나만 했는데 두 개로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수정 버튼 눌러주시면 수정하시겠습니까? 해서 네. 그러면 두 개로 수정이 되고 아래쪽도 보시면 금액도 바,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신바이오틱스로 두 개를 사고 싶고 리뉴밀 퍼플은 그러면 이제 다음에 다시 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삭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장바구니 상품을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고요. 여기에서 아니요를 눌러주면 계속 그냥 이 제품을 구매할게요 라는 내용이고, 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히 삭제가 되면서 십구만 팔천 원 금액이 또 바뀌죠. 그래서 어, 그럼 신바이오틱스 두 개 그대로 주문하겠습니다. 확인을 꼭 해주시고 상품 주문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그러면 주문자 정보가 뜨고 아래쪽에 보시면 구매자 정보도 있어요. 여기에서 주문하시는 분과 여기 위에 있던 정보와 동일하다가 체크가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어, 이 주, 구매하시는 분이 이분이 아니고 다른 분이다 라고 하면 여기 신규 입력 체크를 해주시면 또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배송지 정보가 또 있죠. 그러면 구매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고요. 배송 받을 사람은 또 이 사람, 어, 똑같은 사람이에요 라고 하면은 여기 주문하시는 분과 동일 체크해 주시고, 어, 이 사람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이 받을 거예요 라고 하신다면 신규 입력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번 입력했던 배송지는 저장이 돼서, 어, 그 예전에 배송했던 곳으로 배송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배송지 선택을 누르시면 됩니다. 밑에 그러면 주문하시는 분과 동일하게 이렇게 하고 배송 메모에는 각종 요청사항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을 눌러주세요.
네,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신바이오틱스 제품을 구만 구천 원짜리 두 개를 구매를 해서 십구만 팔천 원 확인을 해주시고, 카드 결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드 번호랑 유효기간 그리고 회-, 어, 할부 어떻게 하실지 체크해 주시고 주민등록번호를 써주시면 되는데, 이때 회원번호의 주민등록번호가 아니라 이 카드 주의 주민등록번호 앞에 여섯 자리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아이디는 김혜령이라는 사람 건데 카드는 박로원이라는 사람 걸로 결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는 박로원의 주민등록번호 앞 여섯 자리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카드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은데 가상계좌를 좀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가상계좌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결제 눌러주시면 결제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고 네를 눌러줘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상계좌 서비스가 뜨고요. 입금하는 사람은 김혜령으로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아이고, 김혜령 이라고 됐죠? 그리고 은행은 뭐 국민은행으로 하고 싶습니다. 국민은행으로 내가 입금을 할게요. 이렇게 된 거고, 그리고 현금 영수증도 발행을 할 수 있거든요. 발행을 안 하실 분은 여기에 체크해 주시고 하실 분은 발행함. 그리고 소득공제용인지 지출 증빙용인지 체크해 주시고 전화번호로 할 건지 현금 영수증 카드번호로 할 건지 두 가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전체 약관 동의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자, 주문하신 내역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아래에 한 번 더 가상계좌 번호가 떠요. 그리고 입금액이 뜨고 입금 만료일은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인데 팔월 이십오일 내일까지는 입금을 해주셔야지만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뜨는 거고요. 아래에 보시면은 쇼핑을 더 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여-, 분들은 여기 클릭을 해주시고 주문 내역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가 주문한 방금 주문한 내역에 대해서 주문 번호가 부여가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주문 날짜, 승인 일자, 그리고 내 회원 번호와 직급, 소속 센터, 그리고 재구매인지 신규 주문인지, 스마트폰으로 했는지 컴퓨터로 했는지 이런 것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금액, 그리고 피비 어, 이렇게 있고요. 바로 아래에 주문 취소 버튼도 보이죠? 아, 내가 다른 거 담고 싶었는데 잘못 실수로 주문을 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팔월 이십사일 중으로 결제한 거는 팔월 이십사일 밤 열두 시 전까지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당일 바로 취소를 하실 수가 있고, 그 이십사일 밤 열두 시가 지나가면 이 버튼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때는 홈페이지 자료실, 컴퓨터로 들어가서요. 자료실에서 이제 주문 제품 취소 신청서를 이제, 어, 수기로, 어, 프린트를 해서 수기로 직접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메일로 발송을 하시거나 팩스로 발송을 해주시고 일 대일 게시판에 한 번 더 글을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렇게 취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미 제품이 발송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품을 받아서 다시 환불 처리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배송 구분은 택배로 받을 거고 아직 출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빈 상태로 보이고 접수만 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그리고 배송지 정보, 출고 전에는 여기서 배송지 변경을 한 번 더 하실 수가 있어요. 구매자 정보 확인하시고 주문, 주문 금액이나 주문 피비, 그리고 아직 결제가 안 된 십구만 팔천 원 미결 금액 뜨고요. 가상계좌인지 결제했는지 N으로 뜨죠. 그리고 결제가 하면 Y로 바뀌어요. 그래서 아까 만약에 입금 계좌번호 확인을 못했어요 라고 하면 여기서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십오 일까지 만료일 똑같이 뜨죠. 그리고 내가 뭘 주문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미 이 화면이 지났어요. 그래서 주문하고 한참 있다가 아, 생각해보니까 취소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처음에 로그인하면 이 화면 기억하시죠? 여기에서 똑같이 주, 주문관리 들어가셔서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 주문 검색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딱 이렇게 뜨죠. 음. 그러면은 아, 이미 출고된 제품에 대해서 조금 조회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배송조회 여기 눌러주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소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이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 뜨죠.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주문 취소 버튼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취소 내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없죠. 어, 주문 내역이 없어지면서 주문 취소가 돼요. 어. 여기까지 리뉴메디 제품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